이 시는 가게에 오셨던 손님이 알려주신 거예요.
오케이. 어, 그거 안 궁금하고, 오케이, 뽑기. 원래는 어제 그 센츄리언 뽑기를 좀 하긴 했어야 됐는데, 센츄 뽑기 한 이십 뽑 받고, 뭐 갈라보나 이십 뽑 받고, 그러고 이제 샤먼, 샤먼 뽑고 싶어가지고, 샤먼 성우가 우리 또 집게 사장님 성우라, 아이 뭐 참을 수가 없더라고 이게. 응? 그래가지고 센츄 한 이십 뽑 받고 갈라보나 이십 뽑 받고 이제 샤먼 올인 받고 뭐 그런 거 딱 생각을 했는데, 센츄리언 뽑기가 뭐 할까 말까 하다가 그냥 안 했어요. 그냥 뭐 센츄리언 없어도 뭐 게임 뭐 할만한데 뭐 꼭 있어야 하는 것도 아니고, 그래가지고 한번 예 건너뛰었고요. 이제 뭔가 영상 찍을 찍기엔 좀 소란스러워가지고 그때 그래가지고 그냥 고민하다가 아이 뭐 센츄리언 꼭 필요한가 해서 그냥 안 뽑았고, 이제 뭐 갈라보나 이제 뭐 사실 덱 구성상 센츄리온이나 갈라보나가 있긴 해야 돼요. 제가 뭐 블라니아 같은 거에 있는 것도 아니고. 덱 구성 보면 제시카 뭐 최고 딜러, 에이나이트도 이제 되게 좋은 범용성 높, 높은, 이제 키워놓으면 어느 덱에든 다 넣을 수 있어가지고, 이제 다른 애 뭐 갖다가 뭐 소, 소더비? 뭐 소더비도 할까? 뭐 드로비스? 뭐 드로비스 드로비스 삼 통 뭐 육십 찍었어. 근데 제어 면역이 있다. 그러면은 드로비스 쓰지도 못해. 상대방 뭐 야수야. 그러면 못 써. 그래서 이제 투자를 했는데 투자 가치가 이제 보존이 안 되죠. 캐릭터 키워놨는데 이제 육성 값이 안 나오는 그런 상황이 오는데, 이제 에이나이트 얘는 뭐 육성 값 무조건 나오니까 뭐 좋은 딜러죠. 에이나이트 지원엔 무조건 넣어야 되고, 애초에 애 특수 효과상 그 계승상 투스페어리 뭐 힐러 뭐 좋고, 아나니 서포터 좋고, 음, 레굴루스 서브 딜러 util 좋고, 소더비 아, 그냥 마음에 안 듦. <laughs> 그냥 마음에 안 듦. 아, 제시카하고 쓰면은 되게 좋다는데, 아, 왜 난, 난 약하지? <laughs> 이게 중독 한 개당 이거 뭐 최대 해당 효과로 현실 피해 최대 사십 퍼센트 증가 이거잖아요. 현실 피해 사십 퍼센트 증가가 저게 뭐 합산? 합산 같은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제 <clears throat> 이제 뭐 이런 거 보면은 이제 삼성으로 때리면 뭐 한 육백오십 퍼센트 때리니까 이제 남들 뭐 오백 퍼센트 때리는데 육백오십 퍼센트 와 미쳤다. 애초에, 애초에 뭐 깡스택 그런 것도 되게 높고 하니까 아, 뭐 고정 피해 딜도 뭐 좋고 뭐 하다 뭐 하는데, 아씨 이게 아니 백 퍼센트 증가가 돼도 뭔가 구림. <laughs> 백 퍼센트 증가가 돼도 구려. <laughs> 저게 합산이 아니고 곱, 곱산인가? 저거 뭐 구백 퍼센트 때리나? <laughs> 막, 막 천, 천백 퍼센트씩 때리나? 일단 뭐 뽑아봅시다. 일단 뭐 메디슨 포켓에서 뭐 굳이 뽑을 이유가 없죠. 저는 힐러 뭐 이미 많아서. 갈라보나를 뽑는 게 좋잖아요. 아무튼 아까 뭐 덱구성상 딜러, 딜러, 힐러, 서포터, util형 서브 딜러, 힐러, 제어형 서브 딜러 이거잖아요. 결국엔 딜들 heal heal 서포 서브 서브 이건데, 딜들 heal heal 서브 서브 서포 이거면은 결국엔 딜러가 또 필요하단 말이에요. 결국엔. 그래서 뭐 갈라보나든 센츄리온이든 어?
멜라니아는 이미 물려나가고 하니까 뭐 둘 중 하나 있어야 되긴 하거든요. 센추 갈라보나 얘네 중에. 아 근데 아 그냥 샤먼 뽑고 싶어. <laughs> 샤먼이 또 서포트잖아. 그러면은 나는 딜딜 힐 힐 서포 서포 서브 서브 딜러야. 씨. 딜, 딜딜 힐러 힐러 서포 서포 보조 보조야. <laughs> 씨. 근데 뽑고 싶어 샤먼. 원래 관심 없었거든요. 아니 뭐 아저씨 캐릭터 뽑아야 돼 했는데 아니 씨 이게 성우님이 이게 또 어? 이 집게 사장님 어? 벌레 벌레 아저씨. <laughs> 그래 갑자기 매력이 넘쳐. 그냥 목소리부터 개재밌어. 일단 십 뽑 해봅시다. 십 뽑 하고 한 이십 뽑까지만 바꿔봅시다. 일 뽑 일 뽑 한번 해보자고 이제. <laughs> 천장 아끼는 걸로. 십 뽑 안에는 뭐 웬만하면 안 나오니까 그냥 이렇게 하고. 나와라. 와 오성도 안 줘. 와 오성도 안 주냐 어떡해. 너무하구만. 레이비스 젠 이 와중에 나 만렙 아니지 않냐? 레이비스 뭐 이러는 <laughs> 티티티. 응. 일 뽑 일 뽑 박아봅시다. 이제 갔다가 어 천장 한번 다섯 뽑 아꼈잖아. 아씨 그거 못 참지. 이제 또 아껴 아껴봐야지. 일 뽑 일 뽑. 물론 어차피 십 뽑 해가지고 뭐 육성 두 개 뜨면 뭐 확정으로 먹으니까 개꿀이긴 해요. 개꿀이긴 한데 아, 근데 아 뭐 육성 두 개 문제 아니야. 나 샤먼 뽑고 싶어. <laughs> 그리고 일 뽑 일 뽑 이거 해도 딱히 그런 게 어차피 십 뽑 해봤자 이제 뭐 십 뽑 해가지고 뭐 운 좋아서 뭐 오성 한 장 뜨고 이제 뭐 사성 뭐 여섯 장에다가 삼성 세 장 뜬다고 칩시다. 그렇게 했는데 뭐 십 뽑 해가지고 그냥 단법으로 열 뽑 해요. 그렇게 해서 뭐 똑같이 나온다고 치면은 그냥 오성 한 장에 사성 <clears throat> 다섯 장에다가 그냥 삼성 세 장, 네 장 그거잖아요. 삼성 네 장에 사성 다섯 장, 오성 한 장 똑같잖아. 똑같, 그냥 <laughs> 말 그대로 그냥 사성 한 장 더 준다 뭐 그 차이라. 똑같은 운으로 따지면 결국엔 똑같아. 이게 그냥, 그냥 똑같아서.
올리버 포그, 런던 공기정화 사무국 특파.
그리고 열두 장. 여기서 여덟 뽑 더하면은 사 뽑당 몇, 뭐 얼마 가져가냐? 백팔십 가져가지. 사 뽑이면은 그러면은 칠백이십, 천사백사십, 천사백사십이면 천사백삼십 남을 때까지 뽑으면 된다. 오성이다. 육성이야? 육성이냐? 오성이냐? 육성이냐? 오성이냐? 육성이냐? 하! 육성! 천장 아끼는 이유가 있지 이거지. 이랬는데 픽돌 뜨면 나 조금 속상할지도. 와 진짜 역대급 개날먹 그냥 너무 좋아요 그냥 이거지. 그냥 이 게임이지. 나 요즘에 이거 갖다가 조금 어 리버스 컨텐츠 없어가지고 할 거 없어가지고 좀 재미없다 재미없다. 아 센츄리언 뽑아야지 뽑아야지 하다가 안 하고 지금 갖다가 아, 가정 스테이지 저거 갖다가 연습 스테이지 저것도 안 하고 안 하고 가정 연습 저것도 안 하고 어 지금은 씨 나 아직도 지금 그거를 안 했어 지금. 어 아직도 가상공유를 안 띄었어 지금. 어 근데 이게 십삼 분 만에 역대급 날먹 그냥 어 두루비스도 내가 어 내가 두루비스도 어? 이십 분 만에 날먹을 했는데 어? 아, 지금 십삼 분 날먹 지금 미쳤다 그냥. 어?
이제 피클 이제 제가 뽑기 운이 아씨 뭐 남들이 봤을 땐 모르겠어도 일단 내 기준 너무 좋아. 그냥 뽑기 운이 너무 좋아요. 그냥 미친 것 같아요 그냥. 예? 드루비스 이십 뽑 그냥 먹고 이제 뭐 초보자 뽑기에서 이제 레골루스 먹었고 삼십 뽑 다 박아서 그러면서 피클즈 오십 뽑 했는데 이제 피클즈를 못 먹었어요. 이제 드루비스 이십 뽑 만에 픽업으로 바로 먹어버렸고 피클즈 오십 뽑 그냥 천장 이제 넘기고 이제 <clears throat> 오십 스택 그거 누적 돼가지고 이제 육십 뽑째 되는 이제 그 천장 스택으로 육십 뽑, 육십 스택째가 되는 이제 이빨 요정 십 뽑째에서 이제 십, 십 뽑 만에 바로 이빨 요정 먹고 추가 사십 뽑 콤블룸 먹으려고 했는데 칠성짜리라서 안 나오나? 개 같은 거 어, 에이나이트 해서 이제 그 뭐야 픽돌 한번 뽑으면은 다음 픽업이 확정으로 뜬대요. 이게 두 번째 육성은 무조건 픽업 확정이라 픽돌이 한번 뜨면은 다음 픽업은 무조건 <clears throat> 픽업 먹는 그거라서 이제 에이나이트로 이제 갔다가 또 픽업 천장 쌓아놨고 그러고 나서 추가 이십 뽑 해서 이제 콤블룸 먹었고 그러고 나서 이제 이십 뽑 스택에다가 이제 픽업 확정 스택까지 쌓고 제시카 삼십 뽑 그래서 이제 오십 뽑 누적 스택 됐을 때 이제 픽업 확정으로 이제 제시카 먹고 그러고 나서 이제 사십 뽑 해서 에이나이트가 또 픽돌이 떴어 아나닐 때. 그래서 이제 다음에 이제 또 오십 뽑 추가로 아나닐 때 박아가지고 구십 뽑 박아서 이제 확정 아나니 먹었고. 근데 그렇게 해도 백사십 뽑 박을 거 구십 뽑 박은 거면은 꽤나 많이 아꼈죠. 이제 오십 뽑이나 아낀 건데. 그리고 에이나이트 형상 찍었는데 아, 난 에이나이트 되게 안 좋아했거든요. 아니 뭔가 약해 애가. 다들 좋다 좋다 너무 좋다 하는데 아니 딜량이 뭔가 아쉬워. 뭔가 막 삼성씩 뜨고 하는데 아 이게 딜량이 이게 맞나 싶어. <laughs> 근데 아씨 걔로 가상몽유 소네트 때 개꿀 개꿀 빨았잖아. 그냥 소네트 상태로 그냥 소네트하고 그냥 아예 그 뭐야 걔 이름 뭐니 에이나이트 그래 어. 같이 들고 와가지고 그냥 개날먹하고. 그때 힐러도 아마 디케 들고 와가지고 방무 뭐 이제 고정 피해 그거 세팅해서 가져가고 응? 그렇게 하고 그냥 응? 아무튼 픽업은 다 먹었죠. 이제 피클즈 빼고 다 먹었어요. 이십 뽑 해서 두루비스 먹고 다음에 이제 <clears throat> 피클즈는 오십 뽑 그냥 스택만 쌓았고 육성 아예 안 나왔고 그러고 나서 이제 이빨 요정 때 바로 이제 픽업 먹고 육십 스택 때 그러고 나서 다음에 이제 또 어? 에이나이트 이, 에, 그 뭐야 에이나이트도 먹고 또 이제 제시카도 먹고 사십 뽑 에이나이트 오십 스택 될 때 이제 제시카. 그러고 나서 이제 픽돌 <laughs> 아나니 뽑힐 때 픽돌 사십 뽑 에이나이트 그러고 이제 오십 뽑 추가로 더해서 확정 아나니 그 이후에 삼십오 뽑 박아가지고 물에서 온 초대해서 이제 일 번 실 나와가지고 황금색 실 일 번 나와가지고 나무 해가지고 딱 소더비 남아있는 거 가져오고 그러고 나서 지금 십삼 뽑째 처음 박는데 와 제발 픽업 갈라보나 떠주세요. 갈라보나 아니면은 센추, 그냥 여기서 센추 떠주세요. <laughs> 여기서 센추 주세요. 여기서 센추 여기서 먹고 싶어요. 아니요, 링이야 주세요. 센추, 링이야, 센추, 링이야, 갈라보나. 나 먹을 게 딱 그거. 이제 뉴바벨 뜨면은 이제 뭐 게임 접는 거고. <laughs> 뉴바벨 뜨면 게임 접는 거고요. 이터니티? 그냥 갈라보나 줘. 그럴 거면 싫어. 이터니티 싫어. 응. 그리고 이제 뭐 센츄리언 뜨면 좋고, 메데슨 필요 없어. 나 지금 힐러만 지금 넷이야. 지금 미칠 것 같아. 나 지금 힐밖에 없어. 그리고 이제 뭐, 어, 뭐 보일저까지도 나쁘잖아. 보일저 이뻐. 보일저도 마음에 들어. 보일저, 링이야, 센추 셋 중에 하나 떠야 돼요. 뉴바벨은 진짜 게임 접는 거 같고, 이터니티 뜰 바엔 그냥 무조건 갈라보나 떠야 되고, 메데슨도 지금 필요가 없고, 중복 뜨면 그냥 싫고요. 중복을 용서해줄 수가 없고, 내가 갈라보나 주세요. 제발 갈라보나. 갈라보나 안 뜨고 픽돌 뜰 거면은 제발, 어? 갈라보나 픽업 안 주, 안 주고 픽돌로 줄 거다. 픽돌로 줄 거면 제발 링이야, 보일저, 센츄리언 셋 중 하나 주세요. 제발! 어, 제발.
점성술사는 대개 자신의 미래를 보지 않아요. 우리는 대부분 좋은 것이든 그렇지 않든 모든 만남을 담담히 받아들여야 하죠. 하지만 난 달라요.
받아들이겠습니다.
지금 상황을 일찌감치 기대하고 있었다고나 할까요?
저도 기대하고 있었습니다. 갈라보나님 너무 감사합니다. 와, 그냥 지금까지 뽑기 하면서 픽업은 다 먹었어요. 제가 그냥 와, 십삼 분 만에 이거 미쳤다 그냥. 어? 이십 분 안 받고 그냥 어? 그냥 바로 쌀먹 개꿀. 에, 너무 맛있어. 갈라보나 너무 맛있어. <laughs> 너무 좋아, 너무 좋아. 간체라는 이번에, 아 근데 제가 좀 그런 게 이제 그거예요. 이제 이 오성 픽업을 늘 못 먹어요. 보면은 오성 픽업을 그냥 먹은 적이 없음. 하다못해 이번에 오성, 오성도 못 먹었는데 육성이 뜨네. <laughs> 그냥 항상 오성을 못 먹어. 칸체라. 근데 얘 구려요. 쓸 이유 없음 딱히. 뭐 빛, 뭐 빛이 운세 뭐 어쩌고 뭐 하는데, 뭐 중독 부여하고 뭐 하는데, 중독 뭐 굳이 얘 쓸 이유가 없고요. 그리고 뭐 의식혼란 거는데, 보면 의식혼란하고 중독 같이 쓰면 어 좋은 거 아닌가 싶거든요. 보면은 거기에 뭐 술식 위력 뭐 이런 거 증가도 뭐 있고. <clears throat> 근데 그냥 구림. <laughs> 아니 굳이? 딱히 그냥 얘, 얘를 debuffer로 뭔가 쓰기가 되게 구려요. 그냥 굳이 얘를 debuffer로 써야 할까? 굳이, 굳이 얘를 막 중독이랑 의식혼란 좋은 옵션이기는 한데, 아니 뭐 광역으로 걸어주는 것도 아니고, 최술한, 최술에 뭐 특수효과가 있는 것도 아니고, 최술? 최술 뭐 특수효과 없음.
의식혼란. 의식혼란? 이거 해야 되는데 조건부임. 디버프 중독. 이거 광역기도 아님. 광역기도 아닌 단일 중독. 일단 거기서 또 딱히 쓸데없고, 거기에 조건부 의식혼란. 조건부 의식혼란에서 이제 또 조건부가 단일 시점에서 그냥 족쇄가 달려있고, 그리고 체술도 딱히 쓸 이유가 없고, 체술도 별로야. 중독은 또 단일기야. 단일 중독이야. 단일 중독 걸고 조건부 또, 또 달려있고, 체술은 쓸 이유도 없고, 의식혼란도 조건부고. 개성, 개성 효과를 볼까? 개성 보면 뭐 쓸만하나? 어, 구려. <laughs> 조건부 있는 시점에서부터 그냥 열받음. 구려. 점수를 그건데 차례대로 그거면은 지금 조건부의 조건이 또 달려있어 그냥. <laughs>
계신가요?
아, 우리 갈라보나 그냥 이쁘다 그냥. 어딨냐? 어딨냐? 안 보인다? 어, 여기 있다. 아, 우리 갈라보나 그냥. 아, 갈라보나 천재 아니겠습니까? 어, 스토리 잠깐 그거 들었던 거 있는데, 이제 얘는 뭐 천재라서 뭐 얘가 맞추는 예언은 다 맞는다 해가지고 샤먼한테 뭐 갔다가 뭐 그때 뭐 문? 뭐 문 같은 거 있어가지고 그 문을 뭐 갖다가 뭐 어떻게 문을 열어야 되는 상황인데, <clears throat> 근데 샤먼이 저거 마법으로도 안 돼, 저거 갖다가 씨, 저거 못 열어, 저거 못 여는 문이야, 우리 망했어, 뭐 갇힌 상황인가 그게? 뭐 스토리 얼핏 그냥 들은 것만 있어가지고 스토리 잘 안 보고, 스토리 저번에 멜라니아 피클즈 스토리 보는데 아, 너무 재미없어가지고 그냥 안 봤거든요 스토리 잘. 근데 이번 스토리는 또 좋대요. 그래서 뭐 얼핏 좀 요약된 거 그냥 들은 거 좀 있는데, 그때 이게 스토리가 이제 뭐 문? 문 같은 거, 문 때문에 뭐 갇혔댔나? 갇혔댔나? 뭐 그래가지고 샤먼이 아, 개, 개차 망했다 그냥 씨, 이거 어, 우리 갇혔다 뭐 이런 상황인가? 아무튼 뭐 문을, 문을 뭐 열어야 되는 상황이다 뭐 그런 거 들었는데, 갈라보나가 이제 아니 샤먼님 그거 못해요? 뭐 씨. <laughs> 아, 뭐 이런 이런 태도는 아니겠죠 당연히. 저 수식으로 못 깨요? 그러면은 힘으로 깨버리죠 그냥? <laughs> 했을 때 말이 되는 소리를 저게 힘으로 되겠냐고 저게, 어? <laughs> 했는데 진짜로 샤먼이 그냥 힘으로 그냥 부시니까 부셔짐. <laughs> 뭐 그런 그런 걸로 아는데, 이제 그 어? 막 아, 마도술로 저거 문 못 부신다, 못 연다 했는데 갖다가 힘으로다가 그냥 부시세요 라고 이제 그냥 대충 그냥 열려라 참깨 그 수준으로다가 그냥 대충 던진 말도 그것마저도 적중해버림. <laughs> 그것마저도 어, 이 최고 그냥 천재 예언가 그냥.
예상했던 순간에 찾아왔네요. 편하게 앉아요, 타임키퍼.
이것까지도 예상했대잖아 그냥. 어? 그리고 나는 암석에서 납장이 많다. 왜냐?
시간이 이렇게 늦었는데 업무를 계속
우리 피클즈 자식이 안 떠가지고 <laughs> 있어요. 예. <laughs> 우리 피클즈 자식이 안 떠가지고, 예, 많이 모아놨어요. 예. <laughs> 피클, 피클즈가, 피클즈가 안 떠서. 예, 많아요. 예. 근데 문제는 이거 공명해줄 그게 없어.
예상했던 순간에 찾아왔네요.
나 소란 별로 없어 지금.
편하게 앉아요, 타임키퍼.
아무튼 추격? 뭐 추격 이런 거 있나요? 추격은 뭐 여기 뭐 쿠키런이에요? 뭐 달려요? <laughs> 추격, 추격은 왜 있어? 어, 추격 있네. 아무튼 와, 포뎀 육백 퍼센트 맛있다. 야, 방무율도 있고, 이야. 뭐 레이드 같은 거 뭐 뜬다 하던데 뭐 레이드에서 얘가 그렇게 좋대요. 뭐 상성이라든가 뭐 그런 거. 정신 피해다 보니까 뭐 그런 게 되게 좋대요 보면은. 방무의 흡혈률에, 야, 이거지. 야, 너무 맛있다 그냥. 응? 별자리 이동학. 아, 조건부 좀 마음에 안 드는데. <laughs> 아, 어지러워. 마법 위력에다가 어, 주문 단계에다가 어, 그래, 좋, 좋, 좋다, 야, 어, 그, 그래. 어, 어, 어지럽다, 야. 아니, 야, 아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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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남들은 여기 이거 이만큼 하면, 야, 이, 이거 한 페이지인데, 얘 혼자 뭐 두 페이지를 넘게 쓰네. 아우, 길다, 야. 어우, 레굴루스를 보고 올까? 아우, 편안. 아우, 씨, 길다, 씨. 일단 아무튼 얘 뭐 스토리 봤을 때 뭐 최고 예언가다?
예상했던 순간에 찾아왔네요. 편하게 앉아요, 타임키퍼.
점술, 점술은 뭐 마틸다 느낌이고 <laughs> 예언가? 아무튼 뭐 그런, 그런 느낌으로 알고 있어요. 뭐 내가 아는 스토리상. 그리고 나 목소리 얘 약간 시그너스 성우님 약간 그런 느낌 생각했는데 네크, 네크 느낌
안녕하세요. 묘비 박물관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죄송해요. 조금 정신이 없어서요.
이런 거 생각했는데 아니더라고요. 쟤는 네크, 네크 목소리로 좀 베블 느낌 생각했는데
어, 응? 음...
이게 다니? 이게 다네? <laughs> 뭐 사츠키, 그래, 사츠키하고 좀 비슷할 거라 생각했는데 네크는.
신사 두 명이 대골 같은 음식점에.
근데 아님. <laughs> 좀 생각했던 것보다 더 차분해요 캐릭이.
예상했던 순간에 찾아왔네요.
아무튼 아, 우리 최고 예언가님 오셨다.
편하게 앉아요, 타임키퍼.
예언가가 맞나? <laughs> 스토리 잘 안 봐가지고 아무튼 요약된 것만 딱 들어봤을 때는 그런 스토리가 있, 있는 걸로 알아요. 뭐, 문, 뭐 문 같은 거 뭐 갖다가 열어야 되는데 문이 안 열린다. 망했다. 샤머니 갔다가 뭐 갔다가 아버지가 씨 갔다가 뭐, 뭐 센 사람이 되라고 그 뭐야 뭐 지킬 수 있는 사람이 되라 뭐 그런 말을 해줬다고 한 걸로 하는데 뭐 문을 열 수 있을 정도로 뭐 남들을 뭐 지킬 수 있는 사람이 되라 뭐 그런, 그런 말 뭐 했다고 하지 않았나? 그래가지고 이거 이 문을 열 수 있을 때가 되면 남들을 지킬 수 있을 때가 될 거다 뭐 그런 말 남겨가지고 아, 난 나의 나 남들 못 지켜, 나 망했어, 나 개허접이야 하고 있을 때 갈라오나가 힘으로 열어보는 건 어떨까요? <laughs> 그냥 모든 걸 다 정답으로 그냥 갈라오나 멋지다, 그냥 모든 게 정답이야 얘는.
아무튼 아 갈라보나 뽑고 그냥 샤먼도 뽑아버려야지 그냥. 근데 샤먼 못 뽑을 것 같아요. <laughs> 픽업으로 바로 십삼 분 만에 갈라보나가 떴으면은 안 나올, 안 나올 만해 이게. 아무튼 이게 아 너무 좋아요 지금. 아 나 지금 찬양 더 해야 돼 지금. 어 그냥 계속 숭배를 숭배를 해야만 해 지금 나는. 갈라보나 아, 너무 그냥 이쁘고 그냥 목소리도 좋고 그냥 너무 좋아요. 성능도 좋고 그냥 다 좋아요 그냥.
예상했던 순간이 찾아왔네요.
어. 아 그냥 이거 비문학도 나 그냥 어 그냥 다 그냥 읽을 수 있을 것 같아 그냥.
편하게 앉아요, 타임키퍼.
토성 화성 만 아, 나중에 일단 아 씨. 아무튼 스토리가 그게 맞나? 아무튼 뭐 그래가지고 힘으로 부수라. 얘가 하는 말은 항상 정답이다. 틀린 말을 안 한다. <clears throat> 힘으로 부수라고 제시한 그 말까지도 예언적중. <laughs> 그것까지도 정답이야. <laughs> 문을 문 그냥 힘으로 부수시죠 사람씨. 그것까지도 정답이야. <laughs> 틀린 말을 하지를 않음. 그냥 늘 늘 정답만을 말해. 그냥, 그냥 하는 말이 다 그냥 천재라서 다 예언이야. 다 예언적중. <clears throat> 실패하는 예측을 하지 않는. 예측은 실패하지 않는. 힘으로 열어보자는 예측을 했는데 그 예측까지도 맞네. <laughs> 맞아 맞아 맞, 맞았어. 힘으로 열자는 예측까지 맞아버리네. 아 우리 천재 갈라보나님. 뭐 원래는 뭐 블랙 드워프다 뭐 어, 다른 걸로 바꿔도 칼라보나인데 왜 갈라보나냐 하는데 그 예 갈 예 읽을 수 없는 앞글자로 못 읽는 그거 뭐 라나 라나 라 라나라고 하자. 라나. 아 라나 너무 그냥 이름도 이쁘다. 야 이름도 이쁘다. 야씨 나한테 오니까 이름도 이뻐 보이는데 라나. 야씨 개, 개 좋은데? <laughs> 뭐 칼라보나든 뭐 갈라보나든 뭐 라나든 뭐든 아씨 그냥 좋다 야씨. 아우 그냥 씨, 다시 리버스 그냥 너무 재밌어 그냥. 아 가상공유 그냥 뛸 생각에 너무 좋아 그냥. 어? 아 진짜 아이씨 얘 삼통찰 재료로 다 황금 양털 먹지 않냐? 야씨 쓸데도 없었는데 고맙다 야씨. <laughs> 아 너무 좋아 그냥. 아 나 진짜 미칠 것 같아 지금. 아 너무 좋아요 그냥. 아 우리 갈라보나 형상 효과를 볼까? 행성 최대 뭐 최, 최대 최대치가 있어요 얘? 뭐 행성 행성 최대 세 개밖에 못 먹냐? 행성 최대 몇 개? 뭐 세, 세 개가 끝이에요? 중첩 가능 해제 불가. 보통 행성을 최대치로 공유. 뭐, 뭐, 몰라요? <laughs> 몰라. 걔 같은 거 나중에 써보면 알겠지. 아무튼. 예. <clears throat> 아무튼 뭐 아니 문이 마도술로 문 열면은 힘으로 열, 열면 되지 않느냐. 한번 해보자 라고 이제 그냥 대충 던지는 그냥 그럼 좀 우스꽝스럽다고 해야 되나? <laughs> 좀 우스운 예측? 좀 엉뚱, 엉뚱한 예측 그것까지도 다 맞춰버리는 우리 천재 갈라보나님. 천재 아니실 어? 천재 아니실까봐 어, 바로 그냥 나한테 나한테 와 그냥. 아, 바로 그냥 메인 그냥 갈라보나 갈라보나.
아, 아름, 아리따우십니다, 갈라보나님.
런던에서의 시절이 가끔 떠올라요.
아, 황무지에 넣어드릴게요, 그냥. 아, 사랑합니다. 지금 숭배 지금 몇 분 했어, 나 지금. 씨, 숭배만 지금 나 이십 분 했어. 미쳤나봐. 뽑기 할 때 뭐 하는, 뽑기는 한 사 분 만에 나오지 않았나요?
내게 방법 있어.
한 사 분, 육 분? 그때만에 나왔는데 지금, 뭐, 뽑기 사 분에 끝내놓고 지금 이빨 터는 게 이십 분이야, 지금. <laughs> 어떤 놈을 뺄까? 어? 어떤 놈이 빠져야 될까? 어떤 놈이야? 빠져야 될 놈 나와. 음. 그런 게 벌파? 벌파 빼. 벌파 나와. 넌 언젠간 쓰겠지. 아, 근데 갈라보나 생각해보니까 갈라보나 힐러로 쓰려면은 그거 아닌가? 여기, 여기 캐릭에서는 어떻게 나오냐? 오, 이거 그냥 전체 보기 뭐 이런 것도 있네요? 음. 낮은 시야. 여기 캐릭에서는 이렇게 나오네요. 이제 전투 중일 캐릭, 그 전투, 그 에스디 캐릭 나나?
인정할게요.
삼등식 캐릭?
이건 확실히 날씨에 영향을 받는 일이죠.
아, 우리, 우리, 어, 갈라보나님, 저기 인정까지 해주시는, 아! <laughs> 인정까지 그냥, 씨, 어? 원래 삼통 레굴루스 하려고 했는데, 아, 그냥 갈라보나님 해드려야겠다, 그냥. 와, 인정도 해주시네, 갈라보나님은. 어? 이 자식은 뭐 나한테, 어? 방 들어올 때 조심하라고 하던데.
야야야, 조심하라고!
이 싸가지 없는 새끼. <laughs> 우리 갈라보나님 인정도 해주셔요, 그냥. 엉뚱한 예측도 그냥, 어?
예상했던 순간이 찾아왔네요.
그것마저도 맞춰버리네, 예언가님.
편하게 앉아요, 타임키퍼.
사랑합니다, 그냥. 씨. 바로 그냥 십공명 해주고, 그냥 삼통찰 해주고, 그냥 다 해줘야겠다, 그냥. 씨. 아무튼, 어, 어우, 야, 비문학 뭔지 모르겠고, 이거는. <laughs> 뭐, 조, 좋은 거 알겠어요. 흡혈 있고, 방무 있고, 뭐, 마법력 있고, 뭐, 좋은 거 있고, 어, 좋은 거 많다, 야. 뭐, 순간 화력! 와, 순간 화력! 일단 저한테 굉장히 필요했죠, 이제. 저는 센추도 없고, 링여도 없고 해가지고. 아, 근데 진짜 암석 떴을 때, 아, 유바벨이냐, 설마? 이터니티야, 진짜? 진짜 왜 그래, 나한테. 나 이 생각 하긴 했어, <laughs> 사실. 근데, 어, 떠서 진짜 다행이야, 진짜, 씨. 어, 다행이야, 진짜, 씨. 아, 우리 갈라보나님 바로 그냥, 씨, 어? 조만간 삼통 해드리겠습니다. 아, 사랑합니다, 씨. 아, 더 이상 뭐, 나 뭐 숭배할 게 없다. 이십 분, 이십 분 숭배했다, 야. 그만하자. 숭배할 거 다 했다, 그냥. 아무튼, 어, 캐릭 이쁘고 목소리 좋고 성능 좋고 그냥 육성에다가 픽업 그냥 십사 분 만에 바로 와주네. 아, 갈라보나님 진짜. 아, 이랬는데 내가 썼는데 막 내가 겁나 못 다루는 거 아니야?
마살라 도사는 밤에 먹기 좋은 에피타이저가 아니에요.
아무튼 뭐 성능 좋대요. 뭐 레이드 때 뭐 엄청 좋, 좋대요, 얘가.
배너 대학에서 공부할 땐 그걸로 허기를 채워야 하는 밤이 지겨웠고 그 모든
아무튼 아, 진짜 그냥 인생이 날먹이다 그냥. 아, 동전도 나 개많이 모아놨어 그냥. 어? 미셀짜리 뭐 얼마나 모아놨어요 지금. 개많이 모아놨어. 나 여기에 이거, 이거 가면은 나 그것도 있어.
마살라 도사는 밤에 먹기 좋은 에피타이저가
상점에서 나 이거, 이거 그것도 해줄 수 있어. 상점 아직 그거 안 한 것도 있어 나 지금. 어? 지금 재료도 지금 이렇게 있고 그냥, 이? 이것도 지금 다 사줄 수 있어 지금. 어? 오백 개씩 사줄 수 있어 지금.
아무튼 아 좋습니다. 아 갈라보나 뽑기 뭐 더 이상 뭐 숭배 더 할 게 없다. 야, 씨. 뭐 여기서 뭐 더 더 숭배할 게 있나 얘? 아 속성 암석이야!
예상했던 순간이 찾아왔네요.
마차 암석의 희망 갈라보나님 그냥. 근데 갈라보나 힐러 진짜 못 껴요. 소더비 제시카 짬처리하면은 투스페어리 해주면 되긴 하겠다. 왜냐면 그 뭐야 이제 그거잖아요. 야수하고 참치랑 어차피 상성이 대각성 상성이라 대상성이라 뭐 끌고 가도 상관없고 이제 암석하고 같이 가져가도 되니까. <clears throat> 야수 상대로 이제 대각성이라서 어차피 뭐 가져가도 되니까 투스페어리 들고 가자. 아 진짜 어 이제 소네트 자식 그냥 개패야겠다 그냥. 어? 소네트 이 자식 나 진짜 여기서 갔다가 그냥 귀찮아가지고 안 하고 있는데 아 소네트 자식 그냥 개패야지 그냥. 씨. 뒤졌다 지금. 아 일 월 삼십 일에 이런 축복이. 신뢰도 차냐?
넌 바람막이 이건 빈디예요.
안 차네. 까비.
내 고향에서는 애군을 피하고
아무튼 네 여기서 아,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그냥. 아 마침 딱 딜러 필요했는데 딜러가 이렇게 딱 어? 제시카가 제시카가 마침 딱 야수한테 대략이 좀 그러잖아요. 아 딱 갈라보나가 떠줘가지고 이제 제시카가 이제 야수 상대로 못 쓸 때 갈라보나 딱 들고 가주면 크, 이거거든. 응? 제시카 그냥 어 천체 상대로 쓰고 뭐 그냥 어 나무 상대로 쓰고 그냥 씨, 암, 암석 상대로도 쓰고 그냥 쓸 거 다 쓰고 야수는 갈라보나가 딱 해주고 아 완벽하다 그냥 덱 구성 그냥 이제 씨. 이러면은 딜딜딜 힐 힐 서포 보조 보조 와씨 여기 샤먼까지 오면은 딜딜딜 서포 서포 보조 보조 힐 힐 와 미쳤다. 근데 그 암석 상성 생각하면은 사실 벌파를 좀 키워야 할 것 같기는 해요. <laughs> 벌파 있으면은 좀 괜찮을 것 같긴 해요. 벌파. 근데 뭐 투스페어리 있으면은 벌파를 굳이 해야 하냐? 어차피 제시카 소더비 짬처리 시키고 그리고 투스페어리 남는데 그냥 투스페어리는 갈라보나 들고 와도 될 듯? 아무튼 아 너무 좋습니다 그냥. 그리고 그냥 엘리알트 딱 같이 들고 하면 아 그냥 덱구성 그냥 씨. 아 더 깔끔해져서 그냥 씨. 속성도 암석 그냥 이쁘고 목소리 좋고 그냥 씨 뭐 어디 스토리 좋고 그냥 얘가 스토리가 그렇게 좋대요. 그 스토리 뭐 어렴풋이 뭐 들은 거 뭐 그런 거 생각하면은 나쁘지 않아요. 그 뭐 스토리를 들었을 때 딱 요약된 것만 들었을 때는 좋긴 하더라고. 어 근데 아 난 이미 피클즈 멜라니 때 실망 너무 많이 해가지고 따로 보기에는 이게 피클즈 멜라, 멜라니아 걔네도 두 시간씩 걸렸잖아요. 여기 걔네 한 두 배 된대요. 그러면 나 네 시간 동안 봐야 돼. <laughs> 너무 길어. 그래서 아무튼 아 뽑기 마무리 마무리 한지 지금 이십 분 넘었는데 아유 뭐 씨 말 개많이 했네.
마살라 도사는 밤에 먹기 좋은 에피타이저가 아니에요. 배너 대학에서 공부할 땐 그걸로 허기를 채워야 하는 밤이 지겨웠고 그 모든 게 지긋지긋했는데
할 말, 할 말이 지금 많아. 오랜만에 리버스 하는 거라 맨날 그냥 세포만 쓰고. 아 그냥 갈라보나니 아 축복 많이 받으세요.
그곳을 떠나고 나니 그 냄새가 늘 곁을 맴돌더군요.
아, 다들 좋은 하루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. 다들 뽑기 좋은 많이 좋으시고 다들 아 난 십사 뽑 날먹했으니까 다들 막 삼 뽑 날먹 하시고 다들 아, 다들 막 어, 한 번에 막 육성 막 두 개씩 뽑아가지고 아, 다들 좋은 일만 가득하길 바라겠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